안녕하세요. 행복한 노년 건강 연구소 힐링 시니어 라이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민감하지만 매우 중요한 주제를 함께 탐구하려 합니다. 바로 노년의 성생활입니다. 나이 들면 사랑도 욕망도 사라지는 걸까? 라는 질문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칠십 세, 팔십 세가 넘어도 여전히 사랑하고 싶은 마음, 연결되고 싶은 마음은 살아있습니다. 이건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활력과 정서적 풍요를 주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 영상은 노년의 성에 대한 오해를 풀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일부 노년의 성 감춰야 할 이야기인가? 나이 들면 성욕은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 나이에 무슨 섹스를 이런 말들 주변에서 들어보셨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미국 노인학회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 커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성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십 대 부부의 삼십 퍼센트가 여전히 정기적으로 신체적 친밀함을 나눕니다. 심지어 구십 대 시니어 중에서도 파트너와의 스킨십으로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언어, 정서적 연결, 그리고 외로움을 이겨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노년기 성생활은 부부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회적 오해와 편견. 왜 우리는 노년의 성을 터부시할까요? 문화적 배경. 한국을 포함한 많은 아시아 문화에서는 성, 특히 노년의 성을 공개적으로 논의하는 것을 꺼립니다. 미디어의 영향. 영화와 드라마는 주로 젊은 층의 로맨스만 조명합니다. 가족의 시선. 자녀 세대가 부모의 성생활을 불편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편견은 바뀌어야 합니다. 나이 들면 성욕의 종말이 아닙니다. 노년의 성은 자연스러운 욕구이며 이를 인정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부 나이 들어도 성욕은 사라지지 않는다. 나이 들수록 호르몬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남성 테스토스테론 수치 감소로 발기부전이디나 성욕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성 에스트로겐 감소로 질건조증, 성교통 또는 성욕 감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성욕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학적 발전 덕분에 이러한 변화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해결책과 의학적 접근. 일. 남성 피디이 오 억제 제비아그라, 시알리스 등 발기부전 치료에 효과적.
호르몬 요법 테스토스테론 보충 치료의사 상담 필수. 생활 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관리로 혈류를 개선. 여성. 윤활제 질 건조증 완화에 도움. 호르몬 대체 요법 에이치알티 에스트로겐 크림이나 패치로 증상 완화. 골반저근 운동 성기능과 방광 건강에 도움. 커플 상담 성에 대한 대화 부족은 관계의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성 상담 전문가를 통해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성욕을 유지하는 생활 습관. 운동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등은 혈액순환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 식단 오메가 삼 고등어, 연어, 아연굴, 견과류 섭취로 성 건강 증진. 수면 양질의 수면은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 삼 부 건강한 노년 성생활의 이점. 노년기 성생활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신체적 이점. 일. 심혈관 건강 성관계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심장 건강을 개선. 이. 면역력 강화 정기적인 성생활은 면역 체계를 활성화. 삼. 통증 완화 오르가슴 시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자연 진통제 역할. 사. 수면 질 향상 성관계 후 옥시토신 분비로 숙면 유도. 정신적 이점. 일. 정서적 안정 파트너와의 스킨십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임. 이. 자존감 향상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자신감을 높임. 삼. 외로움 완화 신체적 정서적 연결은 고립감을 줄임. 사. 인지 기능 유지 성생활은 뇌 활동을 자극해 치매 예방에 기여. 연구 데이터. 메이요 클리닉 이천이십삼 성생활이 활발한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는 평균 수명 삼십오 년 연장. 영국 셰필드 대학 정기적 성관계를 유지하는 시니어는 우울증 발병률 사십 퍼센트 감소. 하버드 의대 성생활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 전반적 웰빙 향상. 사부 조심해야 할 건강 이슈와 예방법. 노년기 성생활은 즐겁고 건강한 경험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건강 이슈에 주의해야 합니다. 일. 심혈관 질환. 심장병이나 고혈압 환자는 무리한 성관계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처법 심장 전문의 상담을 통해 활동 강도를 조절하고 안전한 성생활 가이드라인을 따르세요. 증상주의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시 즉시 활동 중단. 이. 성병 에스티아이 위험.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 성병 클라미디아, 매독 등의 취약.
예방법 콘돔 사용, 정기 건강검진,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 삼. 약물 부작용. 혈압약, 항우울제, 항히스타민제 등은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음. 대처법 약물 복용 시 의사에게 성기능 관련 부작용 문의. 사. 위생관리. 노년기에는 피부와 점막이 얇아져 감염 위험이 높음. 예방법 성관계 전후 청결 유지, 적절한 위생제품 사용. 오부 사회적 편견을 넘어서는 법. 노년의 성생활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은 사회적 편견입니다. 흔한 편견. 그 나이에 섹스를 하면 이상해. 자식들이 보면 부끄러울 거야. 이웃들이 수군거릴까봐 두려워. 이런 시선은 노년기 성생활을 부끄러움으로 만들지만 우리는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은 내가 결정한다. 사랑과 욕망은 나이를 초월한다. 편견 극복 전략. 일. 열린 대화. 자녀 세대와 솔직히 이야기하며 세대 간 이해를 도모. 이. 커뮤니티 참여. 시니어 모임에서 성에 대한 주제를 자연스럽게 논의. 삼. 교육 성 건강 워크숍이나 세미나 참여로 올바른 정보 습득. 사. 자기 확신. 나이 들면 성생활의 끝이 아님을 스스로 인정. 육 부 연구 기반 시니어 성생활 사례. 이제 실제 연구를 통해 확인된 시니어들의 성생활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 사례들은 학술 연구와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하여 노년기 성생활의 다양성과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사례 일. 칠십 대 부부의 정서적 연결. 미국 Consumers Union Report. 천구백팔십사 년 메이오 클리닉 Proceedings에 게재된 Consumers Union Report는 오십 세 이상 사천이백사십육 명을 대상으로 성생활에 대한 대규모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부부 중 다수가 성관계는 드물지만 포옹, 키스, 신체적 접촉을 통해 깊은 정서적 유대를 유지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한 칠십사 세 여성 참가자는 남편과 매일 밤 서로를 안고 잠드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성관계보다 정서적 친밀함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사이트 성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파트너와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사례 이. 성 건강 상담으로 관계 개선 영국 비엠제이 연구. 이천이십삼 년 비엠제이에 게재된 연구에서 오십오 세 여성 환자가 질건조증과 성욕 저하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나 이를 의사와 논의하기를 꺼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성건강 상담을 통해 윤활제 사용과 파트너와의 대화를 시도한 후 부부 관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녀는 의사와의 대화가 부끄러웠지만 솔직히 털어놓고 나니 새로운 시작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연구는 전문가 상담이 노년기 성생활의 장벽을 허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인사이트 성 건강 문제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해결 가능한 건강 이슈이며 전문가의 도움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례 삼. 재혼을 통한 새로운 시작 칠레 Front SOCIOL 연구. 이천이십사 년 Frontiers in Sociology에 게재된 칠레의 노년기 성생활 연구에서 칠십팔 세 여성 참가자가 칠십 대 후반 재혼 후 새로운 파트너와의 신체적 정서적 친밀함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면서 외로움이 사라졌고 다시 젊어진 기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례는 노년기에도 새로운 관계와 성생활이 가능하며 이는 정신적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인사이트 나이 듦은 새로운 사랑과 성적 연결의 가능성을 막지 않으며 이는 고립감 해소와 삶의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사례들은 노년기 성생활이 단순한 행위를 넘어 사랑, 연결, 그리고 웰빙의 중요한 부분임을 보여줍니다. 칠 부 연구 기반 건강한 노년 성생활 가이드. 노년기 성생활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연구와 전문가 권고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아래 내용은 학술 연구와 공신력 있는 기관의 권장사항을 요약한 것입니다. 핵심 원칙 일. 상호 동의와 편안함. Journal of Sexual Medicine 이천이십일에 따르면 노년기 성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파트너 간 상호 동의와 압박 없는 환경입니다. 성은 강요가 아닌 자연스러운 교감에서 비롯되어야 하며 파트너의 신체 정서적 상태를 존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정서적 연결 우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Sexual Health in Older Age 보고서 이천이십이는 노년기 성생활에서 정서적 친밀함이 육체적 행위보다 더 큰 만족감을 제공한다고 강조합니다. 포옹, 대화, 손잡기와 같은 스킨십은 성관계 이상으로 관계를 강화합니다. 삼. 안전한 신체 활동. American Heart Association 이천이십삼 권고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이 있는 시니어는 성관계 전 의사 상담을 통해 안전한 활동 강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무리한 신체 활동으로 인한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사. 건강한 자극 선택. Aging and Society 이천이십사 연구는 과도한 자극물의 포르노그래피 대신 파트너와의 진심 어린 대화와 감정적 교감을 권장합니다. 이는 노년기 성생활의 만족도를 높이고 불필요한 비교나 압박을 줄입니다. 실천 팁 일. 운동으로 신체 건강 유지. Journal of Gerontology 이천이십삼 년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에 빠르게 걷기, 수영과 골반저근 운동이 혈류 개선과 성기능 향상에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골반저근 운동은 질 건강과 성교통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이. 성 건강에 좋은 식단. 하버드 메디컬 스쿨의 Nutrition and Sexual Health 보고서 이천이십이는 아연굴, 견과류, 오메가 삼 연어, 고등어, 항산화 재베리류, 다크 초콜릿가 포함된 식단이 호르몬 균형과 성 건강을 지원한다고 권장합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메이오 클리닉의 Mental Health and Aging Guide 이천이십삼는 명상, 심호흡 또는 가벼운 요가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줄이고 성욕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정서적 안정과 성생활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사. 정기 건강검진. 비엠제이 오픈 이천이십사 연구는 비뇨기과, 산부인과 방문 및 성건강 상담이 발기부전, 질 건조증, 성병 예방 등 노년기 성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정기 검진은 약물 부작용의 혈압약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연구 기반 insight. Journal of Sexual Research 이천이십이에 따르면 노년기 성생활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관계의 지속성과 삶의 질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연구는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와 상호 존중이 성공적인 성생활의 핵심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American Association of Retired Persons 에이에이알피의 Sex and Intimacy in Later Life 보고서 이천이십삼는 노년기 부부가 성에 대해 열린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속도에 맞춰 접근할 때 가장 높은 만족도를 경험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우리는 노년의 성생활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 영상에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노년의 성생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제는 숨길 때가 아니라 당당히 나눌 때입니다. 행복한 노년기를 위한 첫걸음은 수치심을 내려놓고 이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행복한 노년 건강연구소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이 건강하고 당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